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휴! 어, 요즘 너무 바쁜 것 같아요. 어, 이거 크게 뭐 하는 것도 없는 것 같기도 한데 바쁘네요. 이게 택배하는 게 어, 이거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군요. 어, 매장 손님도 오시고 택배도 하고 하니까 뭐 사장님도 그렇고 직원도 그렇고 바빠요. 그래서 어제 이 친구를 빠뜨리고 갔습니다. 어. 아, 요거는 드려야지. 저희, 아, 이, 이, 이만 원부터 해달라는 말을 제가 깜빡하고 못했어요. 일단 아직은 삼만 원부터고요. 어, 세일은 매장이랑 택배랑 동일하게 이십 퍼센트 해드리고요. 대신에 배송비는, 어, 택배는 배송비는 자부담입니다. 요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제 요거 오늘은 요거 찍고요. 내일은 묵은둥이 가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까나 요거 한번 <laughs> 하든지요. 아니면 물, 왜 물이 다육이한테 물이랑 습기가 안 좋은가 요런 것도 가르쳐 드린지 둘 중 어느 거 할지 아직, 아직 삼삼합니다. 이게 준비를 좀 더 해야 되는데 쉽게 풀이가 좀 어려워 가지고 아, 지금 머리가 좀 아파요. 어? 매직잼 골드. 오우, 가격 너무 좋아요. 아우, 씨, 포장이 어렵겠는데 이거. 어허, 이거 다 좋은데 이게 또 <laughs> 난이도가 조금 보이네요. 포장할 때 이게 어떻게 또 어떻게 잘 감아야 안 다치고 하려나. 오케이, 나머지는 뭐 다 좋아요. 음. 오케이, 밑에 쪼꼬미들도 많이 나 있고요. 오케이, 크게 나쁜 거는 안 보입니다. 왜냐면 가격이 이 가격대에서 이 얼굴이면 괜찮은 거예요. <laughs> 어, 이 가격대에서는 나쁘지 않은 그런 얼굴입니다. 매직잼 골드가 레티지아보다는 약간 웃자라요. 이거 보세요. 오천 원대? 이 가격이 맞는지 모르겠다. 요런 식으로 약간 얘는 낮게 자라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어? 레티지아보다 매직잼 골드가 위로 길게 자라더라고요. 요거는 조금 그래서, 어, 레티지아나 매직잼 골드랑 둘 다 이제 키우실 때 웃자람은 매직잼 골드가 조금 더 세요. 그래서 매잼을 물을 조금 덜 주고 햇볕을 많이 보게 하는 게 훨씬 좋아요. 레티지아 이쁘게 난 길렀다고 요 친구처럼 따라서 얘를 매잼을 기르잖아요. 어, 그러면 못 자라요. 어? 뭐 이제 모르는 거 있으면 <laughs> 댓글로 남겨달라고 제가 한번 <laughs> 해볼게요. 요거는 이름을 찾았어요. 요 친구는 은런던.
그래서 나중에 가격 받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티피. 티피는 지금 보여드리는 것마다 군생이 가격이 달라요. 왜냐면 이게 생긴 얼굴 모양이랑 두수가 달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요 친, 요 티피는 어, 얼굴 제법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오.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 어. 그리고 옆에 있는 티피도 하나 더 있거든요. 요 티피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저 친구보다 수령도 약간 밑으로 떨어졌고, 그리고 얼굴이 적어서 요 가격이에요. 어, 어느 게 더 예쁘냐고 하면 저 친구가 더 예뻐요. 요렇게 되면 요 두 개가 살짝 위험할 수도 있어요. 음. 이게 다육이는 가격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어, 솔직히 수형이 예쁘게 생긴 애들은 비싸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게 키우기가 좀 어렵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수형이 예쁘게 키우나요? 라고 하는데, 요거는 지속적인 관심. 어, 저기 보시면 애들이 지금 이쪽으로 휘었잖아요. 직원 저희 화분 돌리기에서 뒤쪽으로 안 보내주면 쟤들은 이렇게 돼요. 어. 그리고 요거 오늘 요거는 하, 요건 얘기해 드리고 보여드릴게요. 오늘 오셔서 어, 아이들이 저렇게 자라요 라고 하는데, 이게 성장기 때요. 다육이마다 성장 시기가 다른데 보통 이제 봄하고 가을이 잘 커요. 성장기 때 햇볕을 저쪽에서 보잖아요. 해가 요렇게 들어오면 요런 식으로 해가 휘었잖아요. 요렇다고 화분을 돌렸는데 여름이야. 비성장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빨리 돌아가지 않아요. 어, 천천히 돌아가져요. 그래서 성장기 때는 순식간에 얼굴이 휘지만요, 비성장기 때는 얼굴이 돌아가는 시간이 여기서 휘었으면 여기로 가는 시간이 굉장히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분돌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해놓고 안 도, 화분 돌리기 안 해주잖아요. 얼굴 저렇게 기울어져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회복 속도는 애가 자란 시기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리고 저렇게 돼서 목질화가 되어버린다. 그럼 돌이킬 수 없어요. 요건 연봉. 아, 연봉은 추위에도 강하고요, 습에도 강하고요. 뭐 그냥 잘 커요. 어, 근데 우리 집 연봉이 잘 안 돼요 라고 할 때는 연봉은 줄기를 항상 보셔야 돼요. 잎 쪽으로 문제는 크게 안 오는데 한 번씩 줄기 마른병이 옵니다. 그래서 항상 줄기를 요지하고요. 요거는 요런 식으로 <laughs> 있는 거는 데려가 그냥 가져가셔요. <laughs> 저희는 잎꽂이를 안 해요. 저희 농원은. 뭐 잎꽂이가 생각보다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어, 자꾸 어, 쉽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쉽시, 쉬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요거는 츄비립스 철화. 요건 솔직히 제가 잘 몰라요. 색깔은 예쁘네요. 여기서 보라가, 보라나 분홍이 더 올라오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제가 츄비립스 철화 묵둥이를 못 봤어요. 이거 사장님이 기른 것 같은데 이건 제가 모르는 친구. 얼굴만 보여드릴게요. 철화는 잘 엮여 있네요. 엮여 있기는 잘 엮였고, 오케이. 쌩얼 있고 쌩얼 있고, 오, 괜찮네요. 뒤에 있는 친구도 쌩얼 한두 개씩 있어요. 이것도 나쁘진 않네요. 네, 잘 몰라요. <laughs> 몰라. 제라고 다 아는 것은 아닙니다. 이거 라이징스타. 손톱 양호, 뭐 로제트 괜찮고 입장수 좋고, 오케이. 이건 얘는 가격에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라이징스타는 대, 오, 굉장히 날카롭고 샤프한 친구라서 요런 스타일 뾰족이 좋아한다, 아니면 좀 날카로운 거 좋아한다 하시면 이 친구 나쁘지 않습니다. 창응 쪽 계열은 뭐 크게 제가 설명해 드릴 게 없죠. 후레뉴 됐다. 이게 후레뉴가 목대를 올리고 나서는 솔직히 굉장히 쉬워요. 요, 요쪽에 하우스가 지금 색이 잘 안 올라와서 직원이 이렇게 문을 오늘 열었어요. 날씨가 좋으면 문을 열고 습기를 낮추고 햇볕을 강하게 주기 위해서 지금 노력 중이에요. 그러면 색깔이 예쁘게 되거든요. 예. <laughs> 예쁘게 잘 올라왔다가 색이 빠졌어요. 후레뉴도 색깔이 올라오면 하, 그 오묘한 색깔이 기가 막히게 예쁩니다. 그 친구는 대신에 어릴 적에 이천 원짜리 이런 후레뉴는 조금 약해요. 그래서 아, 어릴 적인 난이도가 좀 있고요. 어, 못 기르시는 게 아니에요. 솔직히 조금 어릴 적엔 까탈스러워요. 그래서 약간 <laughs> 자란 친구 사는 걸 추천해 드려요. 뭐 오천 원 선 정도 그 굳혀서 목대를 조금 세웠다. 그때부터는 굉장히 쉽거든요. 그래서 조금 굳혀진 친구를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그리고 매직 초코 어제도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거는 군생이네요. 오, 하나 둘 셋. 오, 두수 괜찮고 가격 음, 나쁘지 않네요. <laughs> 머리로 방금 계산을 했어요. 오케이, 합격! 어쩔 수 없나 봐요. 요거는 러블리 로즈인데 러블리 로즈는 얼굴 하나 이천 원. 오?
요거는 이천 원인데 여기 삼두는, 아, 삼두라서 사천 원. <laughs> 어, 이두는 삼천 원, 삼두는 사천 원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법, 오, 오래됐다. <laughs> 어, 러블리 로즈 항상 인기가 많아요. 요 친구도 있고요. 저쪽에도 러블리 로즈가 있어요. 오셔서 마음에 드는 친구 데려가시면 돼요. 얘는 진짜 예쁜데 이름이 없다. 아, 요거 마리아네요. 마리아고 가격은 이만 원. 오, 요 친구 굉장히 예쁘네요. 여기 색이 다크로 긁혔으면 이건 직원 추천을 했을 거예요. 입장, 오, 좋다. 오케이. 원래 창이 에본이랑 마리아에서 이렇게 분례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 스타트 지점이 둘밖에 없어서 솔직히 이, 이 모양 이 꼬라지죠. <laughs> 서로서로 좀 많이 닮았어요. 오, 옆에 오케이. 요거는 이제 오랜만에 본 예쁜 다육이네요. <laughs> 예쁜 창이에요. 뭐 나쁘진 않고요. 이게 다크 계열 쪽이었으면 딱 좋은데 다크가 잘 솔직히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오, 이름이 있고 저 가격이었으면 저 친구는 직원이 추천했을 거예요. 근데 마리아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그리고 달샵에서는 제가 다른 거 보여드리고요. 아르케인은 오케이. 으아, 나쁘지 않은 사이즈고요. 아, 원체 아르케인은 직원이 좋은 친구를 많이 보다 보니까 솔직히 눈이 좀 올라가 있어요. 저희 사장님이 이거보다 더 좋은 사이즈를 단돈 사천 원에 파셨어요. 왜 그랬는지 아무도 알 수 없죠. 사장님 그때 뭐에 씌신 거예요. 싹 다 팔려버렸어요. 그리고 받았는데 요만한 거 왔어요. 요만한 거. 어, 요만한 거. 뭐 이만한 거 팔았는데요. 어, 요거보다 작은 거 왔어요. 요런, 요 정도 사이즈. 그래서 그게 오천 원이었고, 아이쿠야 했다는 슬픈 이야기가 있어요. 어, 영상 올리기 전에 다 팔려버렸어요. 그리고 요거는 매직아인데 음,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런 식으로 자구가 있어요. 저기도 있고요. 저기도 있고, 웬만해서 요런 친구는 오셔서 보실 때도 밑에 보고 자구 있는 거 데려가세요. 없는 게 한두 개 있지 않을까요? 오, 요 두 친구는 안 보이고 나머지는 보이거든요. 오시면 자구 있는 거. 아, 그리고 직원이 큰 실수를 하나 했어요. 잠시만 이동할게요.
요거 정정해야 돼요. 스파이시가 삼만 오천 원 돼 있거든요. 근데 제가 뭐에 씌었는지 저거를 만 육천 원에 올렸더라고요. 아닙니다. 여기 보실 때 여기 가격이 적혀 있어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혹시나 제가, 어, 편집을 하다 실수로 밑에 흰색 자막 글자가 가격이 터무니없다 그러면 요 노란색을 한번 보세요. 음, 요게 맞는 거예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저기 삼만 오천 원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 하면 칠천 원 빼면 저거 스파이시는 이만 팔천 원입니다. <laughs> 다음부터는 정정할 거 있으면 시작할 때 할게요. 지금 제가 영상 찍다가 생각이 났어요. 제가 가격을 잘못 적었어요. 스파이시는 만 육천 원이 아니라 이만 팔천 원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웬만큼 이렇게 한 보는데 이렇게 오탈자나 이런 거는 하, 당사자 눈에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최대한 자, 한 번 더 봤는데도 이런 실수를 또 해버렸네요. 구, 죄송합니다. 오, 요거는 지금 이브닝 스타라는 친구고요. 요 친구는 쌍두는 만 이천 원, 쌍두는 만 이천 원, 외두는 팔천 원이에요. 색깔은 얼굴보다 솔직히 뒷면이 더 매력적이고요. 오케이, 로제트 굉장히 좋습니다. 색깔 진짜 좋다. 크게 뭐 모난 게 <laughs> 없어 보이는 친구네요. 오, 너 요나스쿨 아니지? 맞네. 이 친구 요나스쿨인데, 아, 지금 개차의 차이가 조금 많이 보여요. 아마 여기 있는 요 색에서요, 계속 요렇게 다나봐요. 어. 그래서 요나스쿨도 색이 다 들면 굉장히 예쁜 친구입니다. 요 친구는 또 <laughs> 직원이 잘 몰라요. <laughs> 잘 몰라요. 의외로 지금 모르는 친구가 많아요. 그리고 안젤라는 지금 하, 요, 요 정도만 됐어도 직원이 소개를 계속 했을 건데 예뻐요. 자, 저도 이렇게까지 예뻐질 줄 몰랐는데 뭐 굉장히 예쁜 친구입니다. 보이시죠? 라인 확실하게 긁었는 거. 어. 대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안 되면 직원 한번 길러볼까 싶습니다. <laughs> 네, 어, 살짝쿵 욕심이 나요. 어. 그리고 요거는 다크 미디어인데, 아, 다크 미디어 가격이 좀 세네요.
뭐 저도 안 길러봐서 잘 모르는 친구예요. 이게 직원이라고 많이 길러본 건 아닙니다. <laughs> 기르긴 좀 많이 기르긴 했는데 아직은 안 돼요. 그리고 요게 삼천 원이에요. 어제 제가 저번 영상에 보여줬던 아보카도 같은 경우에는 쌀 때 받아서 저희가 그냥 그렇게 판 거고요. 저 친구가 조금 작죠? 그리고 음, 오늘 영상은 좀 많이 짧을 것 같네요. 매화 보여드렸고 크리스마스도 보여드렸었고 홍비 요게 예쁜 친구입니다. 오, 진짜 진짜 얘도 오래 길렀어요. 너무 오래 길렀어. 이거 모나리자. 어, 잘 굳혀져 있고요. 솔직히 요래 따글따글 구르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어. 자꾸 묵둥이로 가실 때 크기를 키우려고 하는데요. 크기를 키우는 게 아니라 내실을 다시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이게 보세요. 굉장히 예쁘죠? 옆에 있는 이 친구들보다 이 친구 훨씬 더 예쁠 거예요. 얼마나 짱짱하게 예쁘게 잘 키웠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또 뭐야? 롱구아폴리스? 뭐 굉장히 중요하니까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요거는 온주카 남봉옥이에요. 조그만데 이 모양 있잖아요. 이 흰색 이 타일 같은 거, 이것 때문에 가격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왜 이렇게 비싸요? 라고 했더니 요거 모양 때문에. 여기 있는 거 뭔가 다 이상한 느낌이 드는 느낌인데 저것 때문에 비싼 거래요. 그리고 요거는 스티르트 플로라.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입장이 너무 멋있어요. 보이시죠? 갈고리 입체감. 와, 이거 대박이네. 또 잘 보기 힘든 다크 계열. 이거는 진짜 준수합니다. 가격만 쌌으면 직원이 오 구매하세요 라고 바로 얘기했을 것 같은 그런 친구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누다금 조금이라서 팔천 원.
그리고 자칼, 얘도 예전엔 제법 유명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도 그 젊은 나이는 아닙니다. <laughs> 남자의 나이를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어, 이 친구 보니까 옛날 영화가 생각이 <laughs> 살짝 났어요. 어, 예쁘게는 잘 커 있어요. 이분 또 제 선배님이십니다. 이 손톱하고 요렇게 손톱이 올라오면 굉장히 예쁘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릴 적 모습을 못 봐가지고 왕성된 모습밖에 지금 못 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매직 플루. 저기 블랙라쿤 좀 닮았는데 여기 매직 플루라고 하는 친구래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피라미드는 어 그냥 한번 보세요. 그리고 요게 중요한 거, 요거 파초라는 친구인데요. 요 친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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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기니까 이렇게 돼요. 색깔 너무 예뻐졌어요. 죽으려나 하고 이렇게 만져봤는데 그건 아니고요. 우와, 이거 생각보다 <laughs> 다음에는 제대로 뭐 맘먹고 도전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또 코 클리나 콜리나. 이쁘긴 이쁘네요. 색깔, 오, 이 색깔 보소. 이거, 이야, 이게 어 대구 농원에서 이사 오면서 짜투리 남는 친구들이 이렇게 모인 거거든요. 오, 콜리나 이거 굉장히 예쁘네요. 요거는 가격이 지금 없는데 저 가격이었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직원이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한 번 더 확인해 보고요. 요건 엘리엘코. 으쭈. 샤르몬 없는 샤르몬 왜 저기 꼽혀 있어? 음, 조금이고요. 아, 제가 아는 샤르몬이랑 좀 다르게 생겼어요. 못 자랐나 보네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 거, 요거 벨타나 육천 원. 입장 끝이 색깔이 이 친구가 더 조금 더 나왔다. 저런 식으로 돌거든요. 그럼 저기 있는 군생 벨타나가 팔천 원이에요, <laughs> 여러분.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신 얘는 적심은 아니고요, 오리지널이고요. 여기가 여기서부터 살구색 톤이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볼만합니다.
으짜, 오늘은 조금 영상을 빨리 끊었어요. <laughs> 다른 이유가 아니라 어제 편집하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우와 시간이, 그래서 이제 최대한 영상을 조금 짧게 찍을까 싶습니다. <laughs> 이거 앞에 보여드릴 친구는 내일 아마 요쪽 파스 한번 더 보여드리든지 하든지 가성비 위주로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어쨌거나 대강이든 어쨌든 요쪽 동도 한번 푹 보여드렸어요. 원래는 요거 오래 잡았었는데 거의 매일 영상이 올라가죠. 판매 영상 또 거의 판매 영상은 주 사에서 오 회, 나머지 정보 영상하고 계속 올려드릴게요. <laughs> 겨울에는 이런 거 보는 재미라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다 내일은 제가 아 정리가 안 되면 아, 이게 정보를 조합해서 제가 정리를 해서 이렇게 해드리는데, 아 참, 아, 이게 참 어렵네요. 쉽게 풀이하는 게 어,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리고 이게 방송하고 저도 제가 했는 거를 보, 보거든요. 보면 아 요거 실수했네, 요거는 좀 더 다듬자, 요렇게 돼서 아마 이제 물 주는 방법 뭐 요런 거 설명했었던 거 다시 설명할 때는 좀 더 보충돼서 <laughs> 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는 제가 수정을 해요. 그래서 그게 쌓이고 쌓여서 점점 이제 보강돼서, 원래 수업은 학원 하면 할수록 추가되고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어서 더 좋아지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봤던 거라도 한번 더 보셔야 될 거예요. 새로 올라오면 정보가 조금씩 바뀌어요. 어, 최대한 어려운 용어 같은 거는 빼고, 예, 저 전문 지식 같은 거는, 아, 전문 지식이 필요한데 전문 용어 이런 거는 필요가 없거든요. 어, 그런 것까지 아실 생각을 하지 마세요. <laughs> 저도 어려웠어요. <laughs> 지금 거진 다 까먹어서 막 이거 정보 드린다고 책도 펴보고 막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아마 묵둥이 갈 때, 어, 저희가 쉽게 조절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어, 조절이 어려운 거, 요거 어떤 거 있는지 가르쳐 드리고요. 뭐, 어, 어, 뭐 때문에 어렵다, 요런 거 한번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요런 유익한 정보도 <laughs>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계속 찍다가, 아, 어려운 친구들 나오면 정말 그 친구들은 얘기해 드릴게요. 솔직히 무조건 예쁘다 하고 팔 수는 없어요. 주의점들이 하나씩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 주의점만 조심하시면 기를 수 있어요. 그리고 내일 또 얘기할 거지만 오늘 꼭 미리 얘기해 드리는 건요, 뭐 기르는 재미는요, 제가 그랬죠. 수형을 얼마나 예쁘게 만드냐예요. 어떻게 해서 좀 더 로제트를 예쁘게 만들고 작고 귀엽고 깜찍하게 <laughs> 크게 만드시는 거는 내일 설명을 해 드릴게요. 집에서는 솔직히 조금 어렵고요. 저희도 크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정확한 지정석을 줘요. 완벽하게 화분에 심고요. 지정석을 주고 저 화분은 제가 돌립니다. 한 번씩. <laughs> 요런 거 뭐가 꼭 선행되어야 되는지 얘기해 드릴게요. 솔직히 집에서는 어렵습니다. 못할 시 여건이 되는 집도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하면 안 돼요. 어려워요. 대폭 만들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내일은 유익한 <laughs> 정보 들고 한번 와볼게요. 그럼 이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면 직원이 얍! 하고 만들어 가지고 최대한 최대한 간결하고 어, 쉽게 대답을 만들어서 와서 방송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든지 할게요. 그럼 이제 직원은 이만 일하러 갑니다.